안녕하세요. 벨타로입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솔로분들을 위해서 언제 솔로 탈출할 수 있을지 타로 봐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는 시점부터 3개월 기간을 두고 연애운 많이 들어오는 시기 봐드리려고 하고, 또 인연이 들어왔을 때 어떤 사람인지, 나랑 궁합이 어떤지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 뽑으실 때는 마음에 끌리시는 키 번호나 키 보시면서 카드 뽑으시면 되고요. 뽑는 시간은 10초 정도 드릴게요. 그리고 영상 보신 후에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 카드 뽑는 시간 드릴게요. 103호 고르신 분들 리딩 해드릴게요. 일단 영상을 보시는 시점부터 30일 동안의 연애운, 그리고 두 번째 달, 세 번째 달 연애운 카드 먼저 펼쳐서 설명해드리고, 그 다음에 보시면서 들어온 인연운이 있으면 그 인연에 관한 카드도 아래에서 펼쳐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103호 고르신 분들 보면 이번 달, 그러니까 영상 보시면서 앞으로 30일 동안에 이번 달은 아쉽지만 연애운이 좋지 않을 것으로 보여요. 좀 여러 가지 장애물들이 보이는데, 첫 번째로 지금 본인 스스로가 연애에 방어적인 마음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상처를 두려워하고 있고, 연애는 하고 싶지만 새로운 사람 만났을 때 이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지, 나를 안 좋게 보진 않을까 그런 생각 때문에 연애 시장에 나가서 새로운 상대를 찾는 것에 굉장히 소극적인 모습을 보이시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들은 지금 본인이 신경 쓰이고 있는 컴플렉스가 있을 수도 있고, 또 과거에 연애에 상처받은 그런 기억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그런 것들 때문에 더 방어적으로 행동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연애를 하고 싶은 마음은 분명히 있는데 새롭게 시작하고 서로를 알아가고 그런 과정이 굉장히 부담스러운 거죠. 그래서 이런 본인 마음에 있는 주저함들, 연애는 하고 싶지만 내 모습에 자신이 없고 또 어떻게 인연을 찾아야 할지 방법을 모르겠다, 이런 마음들 때문에 연애운도 굉장히 점점 다운이 되고 있고, 특히 이번 달에는 내 기운이 사람을 밀어내고 있다고 할 수가 있어요.
이번 달 이후에 다른 달들을 보면 당장에 다음 달에는 그래도 일단 만남의 기회는 들어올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차려입고 예의를 갖춰서 만나는 자리, 선이나 소개팅 같은 자리가 들어올 수 있을 것 같고, 또 연애를 하고자 하신다면은 다음 달에 적극적으로 움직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이때 시기를 놓치시면 103호분 같은 경우에는 3개월째 되는 달에는 지금보다 더 우울하고 연애는 더 하고 싶은데 만남이 잘 풀리지 않는 그런 시기를 보내게 되실 수도 있어요. 이때 두 번째 달에 103호분 같은 경우에 어떤 인연 만나게 될지 한번 펼쳐보도록 할게요. 지금 일단 Sword 4, Wand 2, 그리고 Knight of Sword가 나왔는데, 확실한 거는 이 상대방분 같은 경우에 머리가 굉장히 좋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보통 사람들보다 뛰어난 머리를 갖고 있고 본인도 그걸 잘 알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103호 분이 이분을 딱 만났을 때 느낌이 이 사람은 자신에 대한 프라이드가 굉장히 높다. 특히나 본인이 공부하고 일하고 있는 분야에 관해서 자부심이 대단하다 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103호 분이 이분을 만나셨을 때 어떻게 보면 좀 재수없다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특히나 103호 분께서 본인에 대해서 약간 자신 없어 하는 마음, 그리고 마음속에 방어적인 태도가 있기 때문에 더 아, 이 사람 나랑 안 맞나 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일단 두 분 궁합에 관한 카드들을 봤을 때는 두 분 굉장히 잘 맞는다고 나오거든요. 특히나 103호 분이 처음 생각했던 것보다 두 분이 더 잘 맞으실 수 있어요. 이 카드는 평안함, 나를 진정시켜주고 안정시켜주는 기운에 관한 그런 카드이고, 그리고 앞에 카드도 가족, 공동체에 관한 카드라서 두 분이 생각보다 서로를 편안하게 해주는 그런 안정된 연애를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그래서 저는 103호 분한테 다음 달에는 좀 더 적극적으로 소개팅을 찾고 연애 시장에 나가시라고 조언을 드리고 싶고, 그때 만나는 분이 좀 첫 만남에 확 좋지 않더라도 두 번째, 세 번째 만나보시라 조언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제가 카드가 마지막 최종 조언 카드 한 장 남았는데 이 조언 카드 한번 펼쳐볼게요.
지금 이 조언 카드도 연결에 관한 카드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 카드 봤을 때 지금 103호 분한테 방 밖으로 나와, 집 밖으로 나와, 그리고 네가 쓸 수 있는 모든 수단을 사용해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103호 분 같은 경우에 일단 좀 본인 마음에 방에서 나오셔야 될 것 같고요. 기회는 있는데 좀 내 마음이 막고 있는 거기 때문에 내 고집을 내려놓고 사람 만나고 또 연결되는 사람들 중에서 내 인연을 찾으면 찾아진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 달에 꼭 새로운 인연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205호 고르신 분들 리딩 해드릴게요. 일단 영상을 보시는 시점부터 30일 동안의 연애운, 그리고 두 번째 달, 세 번째 달 연애운 먼저 카드 펼쳐보고요. 그리고 들어와 있는 연애운 있으면 밑에 어떤 사람 만나는지에 관한 카드들도 펼쳐보도록 할게요. 205호 뽑으신 분들 지금 첫째 달, 지금 영상 보시는 시점부터 30일 동안의 연애운을 먼저 보면 이분들 이번 한 달 연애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지금 이 세 장 카드 보고 계시는 시점부터 30일 기간 동안의 운이라고 보면 되는데 지금 급박하게 바로 연애운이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연애운이 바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동안에 내가 눈독 들이고 있던 사람이나 그리고 아니면은 내가 기다리고 있던 사람, 잊지 못한 인연 중에서 연이 닿으실 수도 있어요. 어찌됐든 지금 카드 이미지를 봤을 때 205호 분들 이번 달에 연애 가능성 굉장히 높고요. 뒤에 둘째 달, 셋째 달 카드 보면 지금 완드퀸, 완드킹 카드가 한 장씩 나란히 놓여 있는데 그냥 이미 한 커플이 된 모습을 완성하고 있어요. 그래서 205호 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빠른 시일 내에 만나게 되실 분 어떤 분인지 바로 보면 될 것 같아요. 205호 뽑으신 분들 지금 한 달 안에 만나게 되실 분들 어떤 분인지 그리고 궁합은 어떤지 카드 지금 펼쳐봤는데요. 일단 상대방 분 이미지를 나타내는 카드들을 봤을 때 재밌는 게 위에 3개 카드가 있는데 또 3개 카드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 사람 기다리고 있었고 또 이 사람 만날 마음의 준비, 시기의 준비가 되어 있었듯이 상대방도 준비가 되어 있었다고 읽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분도 205호분을 과거부터 눈여겨보고 있었을 가능성이 있고 예전에 이미 한번 좋아했던 적이 있었던 그런 관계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게 아니라면은 내가 꿈에 그리던 이상형을 만났다, 이런 식으로 205호분에게 좀 말씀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 서로 마음이 확인된 그런 순간부터는 굉장히 적극적으로 205호분한테 다가가실 것 같고 205호분한테 확신을 줄 것이다. 이 연애에 열정을 다하는 모습 그리고 헌신하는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기대해 볼 수가 있어요. 205호분이 보게 될 이분의 그런 모습은 정말 로맨티스트 그리고 정열맨의 모습이실 거예요. 그리고 두 분 사이의 궁합 카드들을 봤을 때는 서로 좀 상반되는 그런 이미지의 카드 두 장이 나왔는데 앞에 한 장은 이상형 카드예요. 그래서 굉장히 매력적인 여성의 모습이 나왔고 두 번째 카드는 허물어져가는 그런 집 카드가 나왔는데 어떤 의미로 읽을 수 있냐면 205호분께 205호분 때문에 상대방분이 힘들어요. 마음이 심적으로. 근데 이 상대방분은 205호분을 약간 여신, 남신증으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본인을 초라하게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 사람의 이런 매력 터지는 모습 때문에 좀 아예 반해서 그렇게 연애를 시작을 했지만 갈수록 좀 집착하게 되고 자꾸 이 사람 주변 이성도 신경 쓰이고 구속하게 되고 이럴 수 있어요. 그래서 두 분 관계, 열정적인 관계가 될 수는 있지만 너무 구속하거나 한쪽에서 계속 초조해하는 그런 관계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205분 연애에 관해서 최종 조언 카드 펼쳐볼게요. 지금 최종 조언 카드도 나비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당분간 205분 매력이 터질 거라는 그런 예언이에요. 그래서 205분이 막 노력을 하지 않아도 이미 매력 발산의 시기가 찾아왔고 연애운도 올라가고 연애를 하면서도 다른 사람한테 대시를 받을 수도 있고 어딜 가든 좀 눈에 띄게 되는 그런 상황을 겪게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조언 카드도 애벌레가 나비가 되는 모습의 카드가 나왔고 앞으로 있을 변화를 기대해라, 그런 기분 좋은 예언 그런 카드거든요. 그래서 205분 같은 경우에는 이 기운, 내가 매력이 터지는 시기를 좀 즐기시면 될 것 같고 바로 연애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냥 걱정하지 않으시고 지금 내가 마음 가고 있는 사람, 그 사람이랑도 굉장히 잘 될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좋은 소식 있으시면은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402호 뽑으신 분들 리딩 해드릴게요.
일단 402호 뽑으신 분들 첫째 달, 그리고 둘째 달, 셋째 달 연애운 들어와 있는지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어떤 사람 들어와 있는지 궁합 어떤지 또 카드 펼쳐보도록 할게요. 402호 뽑으신 분들 지금 영상 보시는 시점부터 한 달 동안의 연애운, 앞으로의 연애운은 별로 좋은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본인이 상황적으로 연애를 하기에 좋지 않은 시기신 것 같고 이동수가 있어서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야 되는 시기일 수 있고요. 또 돈도 모아야 되고 금전적으로 편안한 상황이 아니고 내가 처리해야 될 그런 고민들 굉장히 많이 갖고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 연애운 보고는 계시지만 스스로도 지금 연애를 하기에 좋은 시기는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계실 수 있어요. 뒤에 둘째 달, 셋째 달을 봤을 때, 둘째 달을 봤을 때도 지금 완전히 지쳐버리고 번아웃이 왔을 정도로 과로한 사람의 모습, 그런 모습 비치고 있거든요. 그래서 갖고 계신 고민들이나 일 때문에 연애하는 데 굉장히 어려움이 많으실 것 같고요. 세 번째 달에 돼서야 이제 완드를 든 기사가 찾아온다고 해서 연애 가능성이 보여요. 근데 이때도 내 상황이 좀 정리되거나 내가 심적으로 재정적으로 여유가 있어야지 이 카드를 상대방 모습으로 해석할 수 있는 거고, 내 상황이 나아지지 않았다고 하면 그냥 내 생활 열심히 하는 내 모습으로 해석할 수도 있어요. 일단은 셋째 달에 연애운이 찾아온다고 보고, 그리고 찾아오는 사람의 이미지, 그리고 그 사람과의 궁합 펼쳐보도록 할게요. 지금 402호분 셋째 달에 만나게 될 수 있는 인연 이미지 보면 이 상대방 같은 경우에 굉장히 언변이 좋으신 분인가 봐요. 그래서 직관적으로 카드를 딱 봤을 때 나타나는 이미지가 달콤한 말도 잘하고 정곡을 찌르는 말도 잘하는 그런 분이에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 402호분보다 경제적인 여유가 있을 수는 있지만 이분도 본인의 커리어나 경제적인 목표들이 다 완성된 상태가 아니고 본인이 부지런하게 계속 자기 능력을 키워나가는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두 분이 만났을 때 서로 이성적으로 느끼면서도 동시에 조력자 같은 그런 관계, 서로 성장하면서 조언을 줄 수 있는 그런 관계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402호 분께서 본인 인생에서 해결해야 될 일들이 많고 또 상대방분도 계속 자기 개발을 해가는 그런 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서로 공감대 형성이 잘 될 것 같고요. 지금 두 분 궁합에 관한 카드들을 봐도 한 장은 지혜, 한 장은 꽃 카드거든요. 그래서 두 분이 서로한테 발전적인 인연이 될 수 있다. 근데 뜨겁고 열정적으로 그렇게 진행되는 관계라기보다는 일단 서로 호감을 가지고 호기심을 가지고 지켜본다. 그리고 공통의 관심사가 있거나 같이 공부를 하거나 자기개발을 하면서 정보를 주고받으면서 천천히 그렇게 발전하는 그런 모습을 기대해 볼 수 있어요. 402호 분의 연애운에 관해서 좀 최종 조언 카드 한번 펼쳐볼게요. 최종 조언 카드로는 퀸 B가 나왔는데 402호 분 연애를 위해서는 일단 402호 분이 더 풍요로워지셔야 된다고 해요. 이 풍요는 경제적인 풍요도 있지만 또 내 마음의 여유, 내 능력 향상 그런 걸 의미하는 풍요예요. 일단 당분간 402호 분은 나라는 사람 키우는 데 집중을 해야 하는 시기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랬을 때 이제 402호 분께서 어느 정도 이만큼 위치가 올라가고 또 남들한테 줄 게 많아졌을 때, 그랬을 때 이성도 따라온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402호 분께서는 지금 해결해야 되는 현실적인 문제들을 우선 해결을 하시고 또 원하시는 만큼 충분히 자기 발전하시고 그 뒤에 더 좋은 연애를 꿈꾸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셋째 달에 나랑 같이 자기 개발할 이성이 나타나면 그분이랑 천천히 연애를 발전시켜 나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402호 분 제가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501호 고르신 분들 카드 리딩 해드릴게요. 501호 고르신 분들 일단 지금 영상 보시는 시점부터 첫째 달, 둘째 달, 셋째 달까지 연애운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아래에 있는 카드 펼쳐볼게요. 지금 501호 고르신 분들은 연애에 대한 생각은 아주 많으신데 좀 잘 안 풀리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어요. 이분 첫째 달 같은 경우에 지금 나는 상대만 있으면 진짜 애정을 쏟을 준비가 되어 있어. 그리고 정말 사랑해줄 준비가 되어 있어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정작 어떻게 해야 될지 방법은 굉장히 서툰 상황일 수 있고 또 짝사랑 상태시거나 연애인에 빠져 있거나 이미 꽤 긴 시간 솔로로 지내면서 좀 솔로 생활에 익숙해진 그런 상태이실 수도 있어요.
이분 같은 경우에 지금 둘째 달도 현실 감각이 없고 연애가 내 머릿속에서만 진행된다. 상상만 너무 많이 하고 너무 눈이 높다. 눈이 안 내려온다 라고 하고요. 셋째 달 같은 경우에도 내가 찾아가기보다는 좀 횡재하듯이 연애가 찾아오길 바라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분 앞으로 3개월 동안의 연애가 좀 생각만 많고 현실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크고요. 일단 아래 카드들은 내가 3개월 내에 만나게 될 연애 상대에 관한 카드들인데 이분은 둘째 달에 내 머릿속에서 그리고 있는 이상형, 도대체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그런 사람이랑 궁합이 맞는지 거기에 관해서 먼저 카드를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 관한 카드라고 생각을 하고 카드를 펼쳐볼게요. 일단 말씀을 드리면 이분이 원하는 이상형은 좀 현실에 존재하기는 어려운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 특히 501호 분이 생각하기에 이 상대는 내가 빠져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매력이 있으면서 또 먼저 다가와서 나를 꼬셔야 되고, 그렇게 나를 유혹한 후에는 헌신적인 모습을 보여야 되고, 또 지적이어야 되면서 너무 이성만 앞세우면 안 되고 나한테는 따뜻한 물 같은 그런 사람이어야 된다고 하는데 501호 분의 연애 상대에 대한 기준이 너무 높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연애 상대한테 바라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당장의 3개월 내에 연애가 이루어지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특히 이분과 501호 분 사이의 궁합 카드를 봤을 때도 이분은 지금 501호 분의 생각 안에서만 있는 사람이다, 머릿속의 사람이다 라고 하고, 그렇기 때문에 501호 분을 외롭게 하고 있다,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501호 분이 좀 이상형을 조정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 일단 연애 운에 관해서 최종 조언 카드를 먼저 뽑아볼게요. 지금 나와 있는 최종 조언 카드를 펼쳐봤는데 최종 조언 카드에서는 그냥 기다리라고 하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눈을 낮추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카드에서는 그냥 지금은 혼자의 시간을 즐기고 기다리라는 그런 조언이 나왔어요. 그래서 당장에 눈을 낮춰서 누구를 만난다고 해도 501호 분이 즐거우실 것 같지가 않고, 또 카드들, 지금 이 조언 카드를 봤을 때는 시간이 흐르면 501호 분의 이상형 같은 분을 만날 가능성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편히 쉬어라, 기다려라 라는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501호분 같은 경우에는 본인 가지고 있는 기준, 이상형 낮추지 마시고 좀 기다리는 시간 가지시는 게 차라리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501호분 지금 당장에는 조금 내가 조급증만 나고 너무 상상연애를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좀 걱정이 되실 수도 있겠지만서도 좋은 카드를 믿고 좀 기다려보시는 그런 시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솔로 탈출에 관한 타로 봐드렸는데 좋은 결과도 있었고 조금 아쉬운 결과도 있었지만서도 또 카드에서 얘기해주는 인연의 가능성 생각을 하시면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오늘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